선수 이제 빠른 타이밍 속으로 돌입할 7명의 사나이들 점점 더 빨라지고 있습니다. 저 바깥쪽에서 먼저 스퍼트를 시작하는 6번 조용현입니다. 6번 조용현 안쪽으로 4번 조성윤, 그 뒤쪽으로 1번 문인재 그리고 2번 김재식 선수입니다. 6번, 1번, 4번, 2번 선수가 최후의 에너지를 모아갑니다. 대열 안쪽에서 6번 조용현이 계속해서 선두 이어서 바깥쪽으로 1번 문인재와 뒤쪽으로 2번 김재식입니다. 1번 문인재, 1번 문인재 뒤쪽으로 4번과 6번, 4번과 6번 바깥쪽 2번 선수까지.
파고드는 3번의 윤여범 선수입니다. 선두는 5번의 명경민 선수, 안쪽에는 3번의 윤여범, 바깥쪽 스포트하는 1번의 장인석 선수입니다. 1번의 장인석이 선두로 나섰습니다. 마크로 전환하는 5번의 명경민 선수, 대열 세 번째는 3번의 윤여범, 뒤쪽에는 2번의 김기범 선수입니다. 1번, 5번, 3번, 2번, 6번 선수 3코너 통과, 대열을 끌고 있는 1번의 장인석, 뒤쪽에서 치고 나오는 5번의 명경민, 바깥쪽 3번의 윤여범 선수입니다. 5번, 3번, 3번과 5번, 3번과 5번입니다. 7번, 2번, 3번 선수 이제 3코너 통과했습니다. 바깥쪽에서 스포트하는 6번의 김정태 선수 이제 한 바퀴를 남겨놓고 있습니다. 선행 스포트 6번의 김정태 선수, 뒤쪽에서 치고 올라오는 2번의 김범준 선수입니다. 6번과 4번, 뒤쪽에서 2번과 1번 선수 2코너 통과했습니다. 선두 계속해서 6번의 김정태 선수 안쪽에서 견제해주는 4번의 진성균, 옆쪽에서 2번의 김범준이 넘어오지 못합니다. 마지막 직선주로에서 4번의 진성균 바깥쪽 1번의 장태찬, 4번과 1번입니다. 선두로 치고 나서는 1번의 김광석 선수, 마크는 7번의 차봉수, 3위권에는 5번의 이유진 선수 이제 한 바퀴를 남겨놓고 있습니다. 1번, 7번, 5번, 3번 선수 1코너 통과. 선두 계속해서 1번의 김광석, 마크는 7번의 차봉수, 이어서 5번의 이유진, 뒤쪽에서 저측 시도하는 2번의 김용태 선수 이제 3코너 통과하고 있습니다. 1번의 김광석이 한 바퀴를 끌어갑니다. 1번의 김광석 뒤쪽에서 막판 스포트하는 7번의 차봉수, 7번 뒤쪽 1번과 2번, 5번.
4번 양희진 선수 이제 주사위는 던져졌습니다. 강렬한 에너지로 승부를 시작할 선수들의 접전입니다. 1번 남영찬 선수가 먼저 선두권에 있습니다. 이어서 5번 류근희, 그 뒤쪽으로 6번 장지웅, 바깥쪽으로 3번 공태욱입니다. 1번, 5번, 3번, 6번, 2번 선수가 이제 최고의 결승선을 향해 갑니다. 1번 남영찬이 한 바퀴를 끌어가고 이어서 5번 류근희와 뒤쪽으로 장지훈의 대결입니다. 5번 류근희, 5번 류근희, 1번 남영찬, 5번, 1번 뒤쪽으로 7번과 6번.
6번 홍현기, 4번 이규백 선수 다채로운 작전으로 원하는 승부를 열어갈 본격적인 승부의 시간입니다. 2번 함동주가 계속해서 선두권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이어서 5번 이서혁, 그 뒤쪽에서 마크 경쟁을 펼치는 7번 손진철 안쪽으로, 3번 김태훈 바깥쪽으로, 6번 홍현기 선수가 대열 앞쪽으로 이동합니다. 오늘 5연속 입상에 도전하는 6번 홍현기가 단숨에 선두권으로 올라섰습니다. 6번 홍현기가 단독 선두, 이어서 5번 이서혁, 1번 하동성, 6번, 1번, 5번.